안녕하세요. 오늘 계속해서 저희 출애굽기 21장 간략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 다시 주님 말씀 앞에 나왔습니다. 이 말씀이 저희의 지혜가 되고 또 힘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항상 주님의 말씀의 빛을 따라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예, 출애굽기 21장 이제 율법의 구체적인 내용들이 나오고 있죠. 21장 1절, 이제 내가 그들 앞에 세울 판단의 법도들은 이러하니라. 예, 하나님께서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을 가르칠 수 있도록 먼저 모세를 가르치셨습니다. 그중 10계명은 율법 전체의 서문에 해당한다고 이렇게 볼 수 있죠. 우리도 그 법에 보면요, 헌법 전문이라고 있어요. 그래서 전체 어떤 그 법의 어떤 정신과 또 나아갈 방향을 간략하게 얘기해주고 있는데요. 이 10계명도 같은 역할을 했다고 볼 수 있죠. 예, 2절, 내가 히브리 사람 종을 사면 그는 6해 동안 섬길 것이요 일곱째 해에는 거저나가 자유로운 몸이 될 것이며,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성경에는 분명히 이제 이런 노예 제도가 나와 있죠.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과는 좀 달라요. 물론 성경이 모든 노예 제도를 다 정당한 것으로 인정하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한 사람이 빚을 갚을 수 없어서 자신을 팔았으면 그는 산 사람을 위해 빚을 다 갚을 때까지 일해야 한다는 것이 하나님께서 정하신 방법입니다. 법이에요. 빚진 자가 아무런 값을 치르지 않고 무작정 빚을 갚지 않는다면 성실한 사람이 손해를 보게 되죠. 성경은 이러한 불합리한 일을 철저하게 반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개인 회생이나 파산 신청, 우리 법에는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 성경은 좀 다르다는 거죠. 예, 그래서 빚진 자가 빚을 갚을 능력이 없으면 한마디로 몸으로 때워야 돼요. 가서 노예로 일하고, 다만 계속해서 노예로 일하는 건 아니고요. 6해 동안 일하면서 갚고 그 다음에 일곱째 해는 자유로운 몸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3절, 만일 그가 혼자 왔으면 혼자 나갈 것이요 장가 들었으면 그의 아내도 그와 함께 나갈 것이니라. 만일 그의 주인이 그에게 아내를 주어 그녀가 그에게 아들이나 딸을 낳았으면 그 아내와 그녀의 자녀들은 그녀의 주인에게 속할 것이요 그는 혼자 나갈 것이로되. 설명이 굉장히 쉽게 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법을 받아들이든 받아들이지 않든 그건 개인의 자유겠지만, 물론 이제 이스라엘 백성은 당연히 이 법을 받아들여야 돼요. 네, 지금 이 시대에 이것이 참 합리적이다, 아니면 불합리하다 이렇게 생각하는 건 개인의 자유겠지만, 일단 첫 번째는 하나님의 법은 굉장히 명확하다는 겁니다. 명확해요. 기록된 그대로 이해하고 실행하면 됩니다. 어렵지 않아요. 이렇게 성경의 대부분의 기록은 이해하기가 쉽습니다. 특히 율법은 실행하기 어려울 수는 있지만 이해하기는 쉬워요. 우리가 뒤에서도 좀 얘기하겠지만 이게 합리적인 법인가? 이렇게 생각할 만한 것들이 율법에 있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당시에 다른 가나안 민족들의 법과 비교해 본다면 성경의 법은 굉장히 관대하고 또 정말 사람을 진정으로 위해주는 그러한 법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뒤에서도 좀 더 그런 얘기를 하겠습니다. 5절, 종이 분명히 말하기를 내가 내 주인과 내 아내와 내 자녀들을 사랑하니 나가서 자유로운 몸이 되지 아니하겠노라 하면 그의 주인이 그를 데리고 재판관들에게로 갈 것이요 또 그를 문이나 문기둥으로 데리고 가서 그의 주인이 송곳으로 그의 귀를 뚫으리니 그가 영원토록 그를 섬기리라. 귀걸이에 어떤 기원이 나와 있네요. 예, 어떤 귀걸이를 하는 거는 어떤 복종과 내가 당신에게 영원히 속했습니다. 이런 거를 상징한다고 볼 수 있죠. 근데 이 본문은요, 이제 그런 것 이상의 의미가 있어요. 단순히 어떤 종과 주인의 관계에 대해서만 말씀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와 교회의 관계를 아름답게 모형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모든 성경은 기록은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말씀이라고 볼 수 있죠. 예, 이 말씀도 충분히 예수 그리스도와 교회의 관계에 적용할 수가 있는데요. 저는 값을 치르고 저를 사신 분께 속해 있습니다. 저는 그분의 종이에요. 그분은 예수 그리스도죠. 그분은 값을 치르고 저의 혼을 사셨습니다. 저는 구원받기 전에 끔찍한 상태에 있었어요. 저의 혼은 마귀에게 속해 있었습니다. 저의 인생은 죄의 노예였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크신 사랑으로 인해서 자신의 아들의 피로 저를 사셨습니다. 저는 매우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구속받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종이 되었어요. 주님께서 저를 사신 동시에 저희를 자유롭게 해주셨습니다. 과거에 노예제도가 성행할 때 경건한 그리스도인들은 노예를 사서 자유를 주기도 했습니다. 주님께서도 저를 자유롭게 하기 위해 값을 치르고 사셨습니다. 하지만 저는 주님을 떠나고 싶지 않았어요. 주님과 함께 영원히 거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제 안에 자신의 표시를 해두셨습니다. 그 후로 저는 주님께로부터 떨어져 나갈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저는 자원해서 주님의 소유물이 되었어요. 제 인생은 주님의 소유가 되어서 주님을 섬길 때 가장 가치 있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방금 제가 말씀드린 이러한 것들을 이 본문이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7절, 사람이 자기 딸을 여종으로 팔았으면 그녀는 남종들같이 나가지 못할지니라. 만일 그녀가 자기와 정혼한 자기 주인을 기쁘게 하지 못하면 그가 그녀를 속량하게 할 것이로되 그가 그녀를 속하였으므로 그녀를 다른 민족에게 팔 권한이 그에게 없느니라. 만일 그가 그녀를 자기 아들과 정혼시켰으면 딸들의 관례대로 그녀를 대할 것이요, 만일 그가 다른 아내를 취해도 그녀의 음식과 의복과 결혼의 의무는 줄이지 못할 것이며 그가 그녀에게 이 세 가지를 행하지 아니하면 그녀가 돈을 내지 않고 나가 자유로운 몸이 될 것이니라. 현대 대부분의 국가들, 문명화된 국가들, 선진 국가로 불리우는 이런 나라들에 사는 사람들에게는 다소 좀 생소한 말씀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성경 비평가들은 성경을 연구하지 않아요. 대부분의 경우에 있어서. 성경에 관한 것들만 연구하지 성경 자체를 연구하지는 않아요. 성경을 잘 모르는 사람들은 성경을 잘 모르는 사람들이 성경을 비판하고 있는 건데요. 성경에 대해 거의 아는 것이 아무것도 없는 사람들이 성경을 정죄하고 있는 겁니다. 자신이 연구하지도 않은 책을 비평한다는 것은요, 정말 아이러니가 아닐 수 없는데요. 누군가에게 들은 말이 아니라 자신이 직접 성경을 읽고 연구해야 합니다. 에스라와 에스겔의 차이도 모르면서 성경이 어떻고 저떻고 하는 것은 정당하지 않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요, 사람이 성령님 안에서 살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십자가 위에서 죽으셨습니다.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들어와 영원히 거하게 하시기 위해서 십자가 위에서 죽으신 거예요. 성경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은 새로운 창조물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그는 새로운 창조물이라. 옛 것들은 지나갔으니 보라, 모든 것이 새롭게 되었도다. 유대교는 새로운 창조물을 만들 수 없었습니다. 개신교도 새로운 창조물을 만들 수 없었어요. 가톨릭이나 이슬람도 새로운 창조물을 만들 수 없었습니다. 이러한 종교들은요, 사람을 새로운 창조물로 만들 수가 없어요. 새로운 출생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가능하고요. 그분께서 십자가 위에서 죽으시고 묻히시고 부활하신 후에만 가능했습니다. 구약시대에는 거의 모든 민족과 지역에서 남자가 여자를 소유물로 여겼어요. 그 이유는 여자가 남자보다 약한 존재이기 때문이었습니다.
여자들은 여성도 남성과 동등하다고 주장하고 싶겠지만 그것마저도 남자가 여자를 위해서 싸워야만 취할 수 있는 것이었어요. 저는 성에 관한 편견을 가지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역사적인 사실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백성에게 이교도들보다 여자를 더 존중해 주도록 말씀하셨습니다. 과거의 대부분의 국가에서는 노예 여자를 매우 하찮게 대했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아들을 노예 여자와 결혼하게 한 경우에 그녀를 존중하여 딸처럼 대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녀의 필요를 평생 공급해 주어야 한다고 말씀하셨어요. 성경은 이 세상 그 어떤 문화와 민족보다 여자를 존중하고 있습니다. 혼인은 존귀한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남자가 자신과 혼인한 여자를 존중하도록 하셨습니다. 11절에서는 그렇게 하지 않으면 그녀를 자유롭게 내보내야 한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혼을 정당화하는 것이 아니라 노예였던 여자를 아내로 취했으면 그녀를 끝까지 책임져야 한다는 의미고요. 그렇지 않으면 더 이상 그녀에 대한 권리를 주장할 수 없다는 겁니다. 물론 이것은 신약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기준에는 미치지 못하지만 구약 시대는 가나안 족속이 가지고 있던 기준보다는 훨씬 높은 것이었어요. 12절 사람을 쳐서 죽게 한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 성경은 분명하게 사형 제도를 지지하고 있습니다. 사람을 죽인 자는 자신도 죽어야 한다는 것이 하나님의 분명한 뜻이자 법입니다. 만일 인간의 법이 하나님의 법과 다르다면 인간의 법이 틀린 겁니다. 13절 만일 사람이 숨어서 기다리지 않고 하나님께서도 그를 그 사람의 손에 넘겨주면 내가 네게 한 곳을 정하여 주리니 그는 거기로 도망할 것이니라. 살인과 과실치사는 다르죠. 살인은 의도를 가지고 사람을 죽이는 것이고 과실치사는 아무 의도 없이 실수로 사람을 죽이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실수로 사람을 죽이는 과실치사에 대해서는 그 죄를 범한 사람이 도피도시로 도망가서 살 수 있게 하셨습니다. 14절 그러나 사람이 고의로 자기 이웃에게 와서 교활하게 그를 죽이면 너는 그를 네 제단에서라도 끌어내어 죽일지니라. 이것이 바로 살인에 대한 말씀인데요. 살인자는 그가 제단에 있더라도 끌어내서 죽이라는 것이 하나님의 법입니다. 사형에 대한 하나님의 뜻을 다르게 해석할 여지가 전혀 없어요. 살인자는 경우를 따지지 말고 사정도 봐주지 말고 사형에 처해야 한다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다른 사람을 죽인 사람은 자신도 죽어야만 한다는 것이 하나님의 법이에요. 주님께서는 이러한 기준을 바꾸신 적이 없습니다.
15절 자기 아버지나 어머니를 치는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라. 부모를 폭행하는 자는 사형에 처하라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이것이 부모를 폭행하는 자녀를 없애는 하나님의 방법이에요. 범죄를 줄이는 방법이죠. 만약 이렇게 실행한다면 모든 폐역은 사라질 겁니다. 16절 사람을 훔쳐서 팔거나 자기 손에 둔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라. 사람을 훔치는 것을 우리는 납치라고 부르죠. 납치해서 팔거나 자신이 데리고 있거나 상관없이 납치범은 사형시켜야 한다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납치범을 공개적으로 사형시킨다면 모든 납치범죄는 사라지거나 최소한 현격하게 줄어들 거예요. 사형제도가 있으면 사형제도가 범죄를 감소시키느냐, 여기에 대한 논쟁이 있는데요. <clears throat> 저는 감소시킨다고 믿습니다. 당연히. 왜냐하면요, 범죄는, 이 대부분의 범죄는요, 초범이 저지르는 것이 아니라 재범이 저지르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재범률이 높다는 거죠. 죄를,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이제 사회에서 말하는 흉악 범죄에 대한 거예요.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어떤 인간의 마음속에 있는 죄가 아니라 흉악 범죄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건데요. 이런 흉악 범죄는요, 한 번도 안 해본 사람보다는 해본 사람이 항상 저지르는 경우가 더 많다는 겁니다. 흉악 범죄를 저지르는 사람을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것처럼 사형시킨다면 재범이 일어나지 않죠. 범죄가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사형은요, 당연히 범죄를 감소시킵니다. 재범자가 없기 때문에. 흉악범죄 재범자가 없잖아요. 저지르면 다 사형시켜버린다면 재범자가 없잖아요. 범죄가 줄어들 수밖에 없다는 거죠. <clears throat> 17절 자기 아버지나 어머니를 저주하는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라. 부모를 폭행하는 것뿐 아니라 저주하는 자도 사형시키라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행위로 짓는 죄뿐 아니라 말로 짓는 죄도 똑같은 죄이기 때문이죠. 18절 사람들이 함께 싸우다가 한 사람이 돌이나 주먹으로 다른 사람을 쳤으나 그가 죽지 않고 자기의 침상을 지키다가 다시 일어나 지팡이를 짚고 <coughs> 죄송합니다. 지팡이를 짚고 걸어 다니면 그를 친 자가 형벌은 면하되 그의 시간의 손실을 배상하고 그가 완전히 낫게 할지니라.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배상에 관한 말씀을 하고 있죠. 한 사람이 다른 사람을 다치게 하면 그것을 배상해야 될 책임은 정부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손해를 끼친 사람에게 있습니다. 한 사람의 범죄에 대한 책임은 사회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죄를 지은 그 사람에게 있는 거예요. 환경이 문제가 아니라 죄를 지은 사람이 문제예요. 똑같은 환경에서 자랐지만 죄를 짓지 않는 훌륭한 사람이 되는 경우는 얼마든지 있습니다. 책임을 지고 배상해야 될 대상은 사회나 국가가 아니라 죄를 지은 사람입니다. 공평하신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백성이 어떻게 행해야 할지 알려주셨어요.
우리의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기준을 정하고 행하는 것이 항상 가장 안전하고 현명한 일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른다면 사회 문제를 해결하느라 많은 비용을 낭비할 필요가 없습니다. 사람들이 많은 연구를 해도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는 이유는 성경을 믿지 않기 때문이에요. 항상 배우나 결코 진리를 아는데 이르지 못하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정답은 이미 성경 안에 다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항상 정답을 가지고 계세요. 20절 사람이 자기 남종이나 여종을 막대기로 쳐서 자기 손 밑에서 죽게 하면 반드시 형벌을 받으려니와. 하나님은 심판과 정의와 의에 관심을 갖고 계십니다. 한 사람이 다른 사람을 죽게 한다면 그는 반드시 자신이 행한 일에 대한 책임을 져야 하고요. 그 대상이 노예라고 해서 예외는 아닙니다. 희생자의 사회적 계급이 무엇인지 상관없이 책임을 져야만 합니다. 예수님께서 모든 사람을 위해서 죽으셨습니다. 주님께서 사회적 지위가 높은 사람들과 권력자들만을 위해서 죽지 않으셨어요. 주님께서 모든 사람을 위해서 죽으셨습니다. 모든 사람의 혼이 주님 앞에서는 똑같이 소중한 존재요 대속의 대상이었습니다. 21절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하루나 이틀을 살아있으면 형벌을 면하리니 이는 그가 그 사람의 돈이기 때문이니라. 자기가 소유한 사람을 다치게 하면 그것은 자신에게 손해를 입히는 어리석은 죄죠. 노예에 대해서 계속 말씀하고 있는데요. 노예를 얻게 되는 경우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가장 대표적인 것이 전쟁에서 노예를 얻게 되는 거죠. 상대방을 적을 죽여야 되는데 죽이다가 이제 항복한 사람들을 노예로 잡아오게 됩니다. 그런 경우에 이제 노예가 되는 거죠. 예, 그래서 그런 경우에 대한 말씀들이라고 기본적으로는 보시면 됩니다. 이 노예에 대한 말씀들은. 22절 사람들이 싸우다가 아이를 밴 여인을 다치게 하여 그녀의 열매가 그녀에게서 나왔는데 다른 손해가 뒤따르지 아니하면 그는 그 여인의 남편이 요구하는 대로 반드시 형벌을 받되 재판관들이 결정하는 대로 지불할지니라. 그러나 어떤 손해가 뒤따르면 너는 생명은 생명으로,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손은 손으로, 발은 발로, 화상은 화상으로, 상처는 상처로, 매는 매로 갚을지니라. 예, 이 본문은 두 가지 쟁점을, 이 본문은 중요한 말씀을 하고 있는데요. <coughs> 먼저 하나님의 말씀에 의하면 아이는 여자의 태 밖으로 나왔을 때 아이인 것처럼 여자의 태 속에 있을 때에도 여전히 아이입니다. 아이는 사람이에요.
태 밖에 있는 아이가 사람인 것처럼 태 속에 있는 아이도 사람입니다. 아이를 다치게 하면 다치게 한 만큼 책임을 져야 돼요. 어떻게? 생명은 생명으로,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손은 손으로, 발은 발로, 화상은 화상으로, 상처는 상처로, 매는 매로 똑같이 갚아야 됩니다. 동해보복형이라고 그러죠. 동해보복형은요, 이건 잔인한 범죄가 아니에요. 과거에는 어떻게 했죠? 고대 다른 국가들을 한번 보세요. 한쪽 눈과 나를 멀게 하면요, 가서 그 사람을 두 눈을 다 멀게 했습니다. 그렇게 보복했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지 말고 당한 만큼만 갚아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이 동해보복형, 이거 법학 교과서에도 나와요. 동해보복형은 잔인한 형벌이 아닙니다. 오히려 관대한 형벌이에요. 만일 누군가의 턱을 부러뜨렸다면 자신의 턱도 부러져야 합니다. 누군가를 총으로 쏘았다면 자신도 총에 맞아야 돼요. 이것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법칙입니다. 심은 대로 거두는 거예요. 그가 행한 대로 그대로 똑같이 그에게 행하라는 것이 성경적인 형벌의 기준입니다. 이것만이 문제를 정당하게 해결하는 유일한 방법이에요. 26절 사람이 자기 남종의 눈이나 여종의 눈을 쳐서 멀게 하면 그의 눈으로 인하여 그를 놓아 자유로이 가게 할 것이며 자기 남종의 이나 여종의 이를 치면 그의 이로 인하여 그를 놓아 자유로이 가게 할지니라. 잘못을 행했으면 그 대가를 치러야 합니다. 다른 사람에게 손해를 입혔으면 마땅히 그에 맞는 대가를 치러야 한다는 것이 하나님의 법이에요. 28절 소가 남자나 여자를 받아서 그들이 죽으면 그 소는 반드시 돌로 쳐서 죽일 것이요 그것의 고기는 먹지 말 것이며 그 소의 주인은 형벌을 면하려니와. 자신의 가축이 다른 사람을 죽게 하면 그 가축을 죽여야 합니다. 다른 사람에게 손해를 끼치면 자기도 손해를 입어야 한다는 것이 언제나 일관된 하나님의 법의 특징입니다. 29절 그 소가 전에도 뿔로 받는 버릇이 있었고 그 사실이 그것의 주인에게 입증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가 그 소를 가두지 아니하므로 그것이 남자나 여자를 죽이면 그 소는 돌로 쳐서 죽이고 그것의 주인도 죽일지니라. 자신의 부주의로 인해서 가축이 다른 사람을 죽게 하면 이제는 그 일에 대한 책임을 지고 자신도 죽어야 한다는 겁니다. 30절 그에게 일정에게 돈을 부과하면 그는 자기에게 무엇이 부과되었든지 자기 생명의 대속물로 주어야 할지니라. 그 소가 아들을 받았든지 딸을 받았든지 이 판단의 법도에 따라 그 일을 그에게 행할 것이며 만일 소가 남종이나 여종을 받으면 그가 은 30세겔을 그들의 주인에게 줄 것이요 소는 돌로 쳐서 죽일지니라. 은 30세겔은 짐승에 의해 죽은 남종과 여종의 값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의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얼마에 책정했는지 기억하시나요? 그들은 예수님의 값을 은 30세겔이라고 책정했죠. 스가랴서 11장 12절 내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좋게 여기거든 내 값을 내게 주고 그렇지 아니하거든 그만두라 하매 이에 그들이 은 30개를 달아 내 값으로 삼으니라.
마태복음 26장 14절. 그때 열둘 중에 하나인 가롯 유다라 하는 자가 수제사장들에게 가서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그를 너희에게 넘겨주면 너희가 무엇을 내게 주려느냐 하니 그들이 은 30개로 그와 언약을 맺거늘 그가 그때부터 그분을 배반하여 넘겨줄 기회를 엿보더라. 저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세상 모든 것을 합친 것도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중요한 분이라고 믿어요. 하지만 그분을 배반하고 거부한 자들은 그분의 가치를 죽은 남자 종의 가격으로 매겼죠. 예, 33절. 사람이 구덩이를 열어두거나 구덩이를 파고 덮지 아니함으로 소나 나귀가 그 안에 빠지면 그 구덩이 주인이 배상하여 그것들의 주인에게 돈을 줄 것이요 죽은 짐승은 그의 것이 될지니라. 예, 자신의 행동에 대해서는 반드시 책임을 져야 한다는 것이 하나님의 법입니다. 실수든 실수가 아니든 상관없이 자신의 행위로 인해서 누군가에게 손해가 났다면 반드시 그것을 배상해 주어야 합니다. 모든 행동에는 책임이 따릅니다. 고의든 고의가 아니든 잘못을 행했으면 바로 잡아야 합니다. 35절. 어떤 사람의 소가 다른 사람의 소를 다치게 하여 죽게 하면 그들이 살아있는 소를 팔아 그것에 돈을 나누고 죽은 소도 나누려니와 그 소가 전에도 받는 버릇이 있는 줄을 알고도 그것의 주인이 그것을 가두지 아니하였으면 그는 소로 소를 갚을 것이요 죽은 것은 그의 소유가 될지니라. 계속해서 같은 법칙이 반복되고 있는데요. 다른 사람에게 손해를 끼쳤으면 그것을 배상해 주어야 합니다. 성경은 배상 방법까지 상세하게 가르쳐주고 있죠. 이러한 모든 법규는 사람이 자신의 행동에 대해 책임을 져야 한다는 중요한 진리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예, 다음 시간에 계속해서 22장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